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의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날마다 주님을 의지하는 우리 집 온 가족 복되어라. 다 함께 모여서 찬양하니 하늘의 위로가 넘쳐나네. 할렐루야 우리 가정 사랑과 행복의 안식처. 할렐루야 우리 가정 주님만 모시고 살아가리. 아버지 어머니 사랑하고 형제와 자매들 우애하니 세상의 풍파가 밀려와도 주 사랑 안에서 두려움 없네. 할렐루야 우리 가정 사랑과 행복의 안식처. 할렐루야 우리 가정 주님만 모시고 살아가리. 말씀과 기도가 풍성하고 기쁨과 감사가 가득하니 하나님 우리 집 생각하사 대대로 복되게 하시도다. 할렐루야, 우리 가정 사랑과 행복의 안식처. 할렐루야, 우리 가정 주님만 모시고 살아가리.
9월 10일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42장 18절에서 38절입니다. 사흘 만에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노니 너희는 이같이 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너희가 확실한 자들이면 너희 형제 중 한 사람만 그 옥에 갇히게 하고 너희는 곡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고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리고 오라. 그러면 너희 말이 진실함이 되고 너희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들이 그대로 하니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애걸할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도다. 르우벤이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그 아이에 대하여 죄를 짓지 말라고 하지 아니하였더냐. 그래도 너희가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의 핏값을 치르게 되었도다 하니 그들 사이에 통역을 세웠으므로 그들은 요셉이 듣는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을 떠나가서 울고 다시 돌아와서 그들과 말하다가 그들 중에서 시므온을 끌어내어 그들의 눈앞에서 결박하고 명하여 곡물을 그 그릇에 채우게 하고 각 사람의 돈은 그의 자루에 도로 넣게 하고 또 길냥식을 그들에게 주게 하니 그대로 행하였더라.
그들이 곡식을 나귀에 싣고 그곳을 떠났더니 한 사람이 여관에서 나귀에게 먹이를 주려고 자루를 풀고 본즉 그 돈이 자루 아귀에 있는지라. 그가 그 형제에게 말하되 내 돈을 도로 넣었도다. 보라, 자루 속에 있도다. 이에 그들이 혼이 나서 떨며 서로 돌아보며 말하되 하나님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는가 하고.
샬롬, 반갑습니다. 9월 10일 목요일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진정한 회복을 위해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된 후 7년 풍년의 시간이 지나고 7년 흉년의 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전 세계적인 흉년이었기에 다른 지역까지 흉년의 영향으로 양식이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나 애굽에는요, 아직 양식이 남아 있었고요. 그 소문을 야곱이 듣게 됩니다. 야곱의 아들 중에 베냐민을 빼고 10명을 애굽으로 보냈습니다. 자, 왜 베냐민을 보내지 않았을까요? 베냐민은 마지막 내 것, 내 오른팔의 아들 죽은 라헬과 약속을 했기 때문입니다. 라헬은 죽으면서 저 핏덩이를 두고 어찌 눈을 감겠는가, 저 아들 어찌 살아갈꼬 하면서 베노니라고, 슬픔의 아들이라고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자, 그러나 야곱은요, 그 이름을 베냐민이라고 바꾸었습니다. 오른손의 아들이란 뜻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내가 이 아이를 지키겠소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먼 곳 그리고 위험한 곳인 애굽에는 베냐민을 보낼 수가 없었습니다. 옆에 꼭 끼고 있었던 것입니다. 야곱이 마지막까지 놓지 못하는 것이 있다면 베냐민입니다. 그런데 주님은요, 베냐민도 요구하세요. 다 빼앗아 가시는 것이 아니라 그것에서 자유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요셉이 38살쯤 되었을 때 20년 전 자신을 팔아넘긴 원수 같은 형들과 대면하게 됩니다. 형들이 자신에게 절을 합니다. 예전의 꿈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9절 말씀에 보면요, 요셉이 그들에게 대하여 꾼 꿈을 생각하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지금까지 형들이 자신을 팔고 고생고생해서 여기까지 오게 된 것도 그 꿈을 이루기 위함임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분노 가운데도 형들이 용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형들이 요셉을 팔아먹게 하나님이 내버려 두셨다고 해서 형들에게 죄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형들은 형들대로 자신의 강팍함으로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들 속에 죄와 이 죄책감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그 죄와 죄책감을 들추어내어서 형들이 회개하기를 원했습니다. 요셉이 물밑 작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요? 요셉이 무슨 권리로요? 요셉은 100% 예수님의 모형이기 때문입니다. 아버지의 보내심을 받은 것, 예수님도 똑같지요. 형제들 미움을 받아서 팔리게 된 것, 예수님도 사랑하는 제자에게 팔리게 되지요. 노예 몸값에 은값에 팔린 것, 그리고 죄 없이 죄수가 된 것, 마지막에 요셉은 다시 높임을 받고 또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높임을 받는 것, 이방인의 여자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과 결혼한 것, 또 우리 같은 이방인을 아내로 삼아주신 것, 요셉이 온 세상을 양식으로 구원한 것, 예수님도 생명의 양식이 되셔서 온 세상을 구원하시는 것, 이처럼 100% 예수님의 모형이 요셉입니다. 형들이 잘못을 알고 용서해 줄 마음이 있지만 그러나 아나 모른 채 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형들이 아직 하나님과 해결해야 할 용서받지 못한 죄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도와주고 싶지만 회개하기 전까지는 도와줄 수가 없습니다. 우리도 주님 도와주세요. 저의 위급함을 아시잖아요. 기도할 수 있습니다. 정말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다 듣고 계시고요. 우리의 상황의 이 위급함을 다 아십니다. 우리를 낮추실 때는요, 하나님은 혼자 몰래 울고 계십니다. 요셉이 뒤돌아서서 혼자 울었던 것처럼 하나님도 혼자 우리가 어려운 가운데 있을 때 울고 계십니다. 도와주고 싶어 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회개할 때까지는요, 모른 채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아픈 곳을 찌르시는데 베냐민을 데려오라고 합니다. 그러나 베냐민의 생명은요, 아버지의 생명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요셉을 보내고 아버지에게 마지막 남은 것은 베냐민밖에 없는 것입니다. 쉬운 일이 아니죠. 자, 감옥에 3일을 갇히게 되면서 3일간 갇혀보니까 이런 고생을 당하는 것이 하나님의 벌을 받아서 그렇다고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시편의 119편에 보면요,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다. 이로 인해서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된다 말씀하셨습니다. 21절과 22절에 보면요, 르우벤이 그때 동생 죽이지 말자고 하지 않았더냐, 왜 그때 너희가 말을 듣지 않았느냐 하면서 이 모든 환경을 요셉을 해친 것과 연결을 하면서 우리가 우리의 잘못과 핏값으로 이 고통을 당한다 그들은 생각합니다. 24절에도 보면요, 한번 보겠습니다.
요셉이 그들을 떠나가서 울고 다시 돌아와서, 자, 이런 모습을 보면서 요셉은 울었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들을 떠나가서 정을 참지 못하고 울고 있습니다. 고생시키려고 하는 것이 아닌데 그저 그들을 회개시키려고 하는 것인데, 그죠? 하나님도 우리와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생하기를 원하는 게 아니라 그저 우리가 회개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28절 보겠습니다. 그가 그 형제에게 말하되 내 돈을 도로 넣었도다. 보라, 자루 속에 있도다. 자, 또 한 번 놀라게 되는데요. 자루 속에 돈이 그대로 남아있는 것입니다. 나중에 총리가 돈도 안 내고 갔다. 아니, 돈을 훔쳐갔다. 내 양식을 가지고 갔지. 이러면 다들 꼼짝없이 죽는 것입니다. 요셉은 형들을 꼼짝하지 못하도록 낮추고 있습니다. 때로 하나님도 우리를 낮추고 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요, 속으로 울고 있습니다. 이미 용서하고 형들이 괴로워하는 모습 때문에 더 가슴이 아파하며 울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죄를 깨달을 때까지 고통 가운데 몰아넣지만 요셉이 울었듯이 우리 주님도 울고 계십니다. 그 죄책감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사역을 온전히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회개하고 이 죄책감에서 벗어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에게 우리의 모든 죄짐을 맡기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개인 기도하실 때에 내 죄가 생각나게 하시고 교만했던 것 다 회개하게 하시고 다시는 죄책감 속에서 살아가지 않게 하소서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가시는 귀한 종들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1. 오심 기도. 하루 5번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